아, 그럼 북미 평화조약의 가능성과 아, 방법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발제는 김성수 어, 박사님께서 준비하셨는데 제가 아, 대독하는 것입니다. 예, 그럼 첫째, 북미 평화조약의 특징에 아, 북미 평화조약의 세계성에 있겠습니다. 북미 평화조약의 세기는 동서진영 대립의 희생으로 코리아 반도의 분단, 그리고 어, 그로 인한 북미 대결을 주축으로 한 삼 년간의 코리아 전쟁에서 연유하고 있다. 코리아 전쟁의 정전협정 제사 조에는 정전협정 체결 후 삼 개월 내에 각기 대표를 파견하여 쌍방의 한급 높은 정치회의를 소집하고 코리아로부터의 모든 외국 군대의 철거 및 코리아 문제의 평화적 해결 등을 명기하여 신속한 평화협정 체결을 권고하고 있다. 그러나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정전협정이 체결된 이후 육십 년이 지나도록 평화협정, 평화조약 체결은 진전을 보지 못하고 있다. 그 근본 원인은 북미 간의 각축이 자주와 제국주의적 지배 간의 대리전이라는 세계적인 성격을 가졌기 때문이다. 지구상에서 북코리아는 자주 세력을 대표하고 있으며 미국은 세계 유일 최대 강국으로 공인되어 있다. 북미 평화조약 성립은 세계적 판도에서 자주 역량의 강화와 확장으로 연결될 것이며 골리앗 미국의 세계 최대 강국의 지위는 급속도로 약해질 것이다. 둘째, 분리가 아닌 통일. 이십 세기에 맺어진 대부분의 평화협정은 국가 대 국가 또는 지역 간의 분쟁 종식과 분리 독립을 성취하는 성격을 가졌다. 천구백팔십팔 년 북아일랜드 평화협정, 북아일랜드의 영국으로부터의 자치 확보, 천구백구십삼 년 오슬로 평화협정, 이천사 년 수단 평화협정에서 그 예를 찾을 수 있다. 그러나 북미 평화협정은, 평화조약은 미국의 코리아에 대한 정치 군사적 간섭의 종식을 의미하며 남북 간의 분단 고착이 아니라 남북 통일과 연결되어 있다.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에서 가장 막강했던 시절의 미국이 장기간의 베트남 전쟁에서 패배하여 천구백칠십삼 년 파리 협, 파리 평화협정이 체결되었다. 남북 베트남은 천구백칠십육 년 민주적 선거를 거쳐 재통일되었다. 이 사변은 평화협정이 분리독립이 아니라 재통일의 전체가 된다는 역사적 선례로 차, 어, 꼽을 수 있다. 셋째, 절대적 승자의 요구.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협정에 명시된 정전협정의 평화조약으로서의 전환은 육십 년의 장기간 외교적, 정치, 군사적 숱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성사되지 못하고 있다. 그 주된 원인은 북코리아의 일방과 미국과 남코리아를 타, 타방으로 하는 정치 군사적 대치가 파트 상태로 계속되어 판가름이 나지 않는 것과 관련이 있다. 때문에 북미 평화협정의 체결은 북미 간의 어느 편이든 숫자로 되어 파트 상태가 깨질 때만 가능하리라 본다. 그 선례가 베트남, 베트남, 베트남 미 평화협정에서 <laughs> 나타나고 있다.
미, 미국.
두 번째로 북미 평화조약의 가능성. 코리아 반도에서는 북미 간의 천구백오십삼 년 정전협정 이후 반세기 이상 격렬한 대치 상태였으나 승패가 나지 않는 파트 상태로 지속되어 왔다. 그러나 이천 년대에 들어서 북코리아의 다윗이 미국의 골리앗을 타승할 수 있는 신비스러운 돌, 무기를 장만한 것으로 하여 북미 평화조약이 체결될 수 있는 상황이 도래한 것으로 전망된다. 북코리아는 미국의 가공할 원자탄 위협에 맞서 땅굴도 많이 파고 고슴도치로 변장하여 살아남았으며 팔십 년대 중반부터는 자체의 힘으로 핵군사력을 준비하면서 북미 제네바 합의, 북미 공동 코뮤니케, 북미 불가침 조약 등을 성사시켜 정치 외교 전선에서 주도권을 장악할 수 있었다. 이천 년대에는 구십 년대 초 소련을 중심으로 하는 사회주의 진영의 붕괴와 더불어 엄습한 고난의 행군 시기를 선군 정치와 강성대국의 건설로 극복하면서 다윗의 비장의 무기를 장만하는 역전 드라마를 창조한 것이다. 북코리아의 광명성 삼 호 이 호기 발사와 삼 차 핵실험 성공은 다윗이 골리앗을 괴멸시킨 신비스러운 돌을 준비했다는 과시로 보인다. 핵무기의 소형화, 경량화, 다종화와 더불어 이 핵무기를 지구상 어디나 날려보낼 수 있는 운반수단을 장만한 것이다. 북코리아는 미국에 대한 전면적 핵 선제 공격 가능성, 조국 통일 대전을 공공연히 선포하였다. 핵 맞대결에서 핵 선제 공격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한다는 것은 군사전력의 공식으로 인정되고 있다. 다윗의 핵 선제 공격의 잠재력은 골리앗을 평화협정의 길로 강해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세 번째, 북미 평화조약의 방법론.
첫째, 핵전쟁을 통한 방안. 미국은 정치구조 체계상 핵 선제 공격 결정 과정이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걸리며 글로벌 군사기지도 종합적으로 관리해야 하기 때문에 선제 타격 준비가 쉽게 노출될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다. 이와는 달리 북코리아는 군사, 정치, 사회가 일사불란한 경영체제로 체계로 되어 있으며 일상적으로 훈련되어 있기 때문에 핵 선제 타격의 신속한 비상실행이 가능하다. 북코리아가 가장 엄, 엄혹한 이번 북미 대결에서 북코리아가 핵 선제 타격 준비를 공공연하게 선포하는 방식이 이에 대한 방증으로 된다. 핵전쟁에서 북코리아가 승자가 되면 북미 간의 평화협정이 체결될 것이다. 남코리아에는 자주통일 세력이 상당한 수준이기 때문에 남북 간의 정치적 협상을 통해 순조롭게 통일로 이어지게 될 것이다. 둘째, 정치 외교전을 통한 대안. 핵전쟁에서는 승자도 큰 상처를 입게 될 것이다. 뿐만 아니라 북미 간의 핵전쟁은 동북아시아의 많은 나라들도 참화를 같이 당하고 인류 전쟁사에서 가장 참혹한 후과를 가져올 수 있다. 북미 평화조약의 정치 외교적인 해결 방안은 미국의 대북 압살 정책의 포기가 핵심이다. 북미 평화조약이 정치 외교적 방법으로 체결될 수 있도록 어떻게 할 것인가? 첫째, 핵전쟁은 되돌릴 수 없는 인류의 대재앙을 초래할 것이기 때문에 우선 세계의 모든 양심적인 세력은 온갖 수단을 강구하여 북미 간의 핵선제 공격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둘째, 미국이 패권과 약탈 정치를 포기하고 상생과 정의, 평화의 길을 방향 전환토록 글로벌 저항연대 운동을 전개하는 것이다. 셋째, 남코리아와 해외 코리아 동포들은 남북 화해, 자주적으로 평화적으로 통일하려는 육일오 통일 주도 세력을 확대 강화하는 운동을 정력적으로 가속화하는 것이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